작가가 되고 싶어서 시나리오 쓰고 있어요.
아니, 가만있어, 뭐 선생님이었다가 작가였다가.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다문화 가정을 가르치고 싶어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그러면 주중에는 그러니까 월화수는 다문화 선생님 공부를 하고 목금토는 작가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방송 댄스 이거예요?
작가 공부를 한다고?
네.
왜 그래요?
그러면 이게 지금 계속 배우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뭔가의 진전이 있어요.
뭐 자격증을 땄다거나 뭐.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그게 지금 저도 굉장히 고민인데요. 너무 많은 걸 하다 보니까 한 가지를 꾸준하게 못 하니까.
가야금만 3천만 원 지금 드렸어요. 예. 근데 자격증은 하나도 못 땄다는 거죠.
네, 뭐.
그쵸.
지금 이 사연을 들으면서 유일하게 한 명이 고개를 끄덕끄덕 진지하게 흔드신 분이 있어요.
누가?
계획표 세우는 아버지 있잖아요.
예.
계속 이러고.
아, 어렸을 때부터 계획을 짰어야 돼.
왜 고개를 끄덕이셨죠?
아, 말하는 게 동감이 가고요. 그냥 지금 이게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정리가 안 돼서. 이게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정리가 안 돼서.
여기, 아니, 정말로.
그 혹시 금방 그 모든 일에 이렇게 싫증을 빨리 내는 편 아니에요?
예, 성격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싫증도 빨리 내고 귀도 좀 얇고 해가지고.
남자도 남자친구 만나면은 이제 금방 질리고 뭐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때요?
아니요, 남자는 안 그래요.
남자는 안 그래요?
그럼 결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남자 옆에 앉으신 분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니 이렇게 매번 뭔가 하고 싶은 거가 계속 바뀌는 여자친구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게 뭐 열정적이고 하니까 좀 마음에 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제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하고 잘할 수 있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본인이 여태까지 한 거 중에 난 이건 정말 잘해. 뭐가 있을까요? 그냥 하고 싶은 직업 말고.
글을 쓰는 거인 것 같아요.
글을 쓰는 걸 잘한다고요?
아, 글 봤어요? 여자친구의 글?
네, 봤어요.
근데 가야금이 나요?
네.
어때요?
근데 가야금이 나요?
네, 이게 제가 봤는데 그냥 뭐 드라마 다 짜집게 해놓은 것 같고요.
아, 사랑하는 사람 만났는데 막 이복 오빠고 막 이런
뭐 뭐 <laughs> 기억상실증 여자 뭐 이렇고 뭐 범죄자랑 목격자랑 뭐 사랑하고 막 다 어디서 본 것
기억상실증 나오고
범죄자랑 목격자랑 사랑해요?
같은 드라마를. 네.
어떤 소설이에요? 그게 제 따님이 볼 때.
저기 좀
가지고 나왔는데.
아, 진짜?
네.
오, 좀 갖고 와보세요, 그러면.
예.
예, 많다, 많아.
많다. 많이 썼다. 많이 썼어.
글씨를 알아보겠어야지. 이게 뭐고? 뭐든 말에 알아봐야지, 이게.
물망초.
예.
예. 오늘 물망초 없는데, 아, 장미 사러 왔어요. 두 송이만 포장해줘요. 네, 여자친구분께 선물하세요. 선물은 장미가 최고죠. 예쁘게 웃으며 장미를 포장하고 있는 저 여자, 제 여자친구입니다. 저를 기억하지 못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제 여자친구입니다. 가만히 있어봐.
G.O.D 팬이었었나봐요.
네, 맞아요.
주인공 이름이 다 G.O.D 이름이에요.
예, 여기도 있어요.
개상, 데니, 개상, 데니.
예? 아, 팬픽.
뭐 다 나와요, 지금. 네네네.
여기 되게 유치해요, 이거. 윤지, 상에 자기가 해놓은 음식을 두고 호영이를 깨우러 간다.
아, 그거 초등학교 때.
똑똑 대답이 없다. 윤지 들어가는데 햇빛에 비친 호영이의 자는 모습 너무 이쁘다. 윤지, 호영이 자고 있던 침대에 걸터 앉는다. 윤지, 일어나. 학교라는데 안 가? 호영 갑자기 일어나 윤지의 팔목을 잡아당기며 이마에 뽀뽀를 한다. 호영, 그렇게 작게 깨워서 들리나? 방금은 굿모닝 키스. 밥 먹으러 와. 윤지 얼굴이 빨개진 채 호영을 방에 나간다. 뭐야, 이런 귀엽잖아.
혹시 윤지?
네.
아, 여기! 이게 살인자와 목격자가 사랑에 빠진 얘기. 너 누구야? 무서운 표정이다. 처음 보는 도끼 가득 품은 얼굴. 그녀는 연기 속으로 사라져갔다. 아, 저 목격자들 증언으로는 살인자랑 대화를 나눴다고 하는데 그놈 얼굴 혹시 기억나세요? 아니요, 모릅니다. 가장 가까이 있었다고 하는데 기억나는 없어요? 모른다잖아요. 짜증스러운 그의 답변에 수상함을 느낀 베테랑 반장 윤형사. 계속 주시해. 범인 잡을 때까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알면 숨길 필요가 없잖아요. 주시하라면 주시해, 야!
과감한데요, 과감해.
영화 대본인데.
이쪽에.